신뢰도가 95%이며 K값이 2였습니다. 거기에서 지금 두 칸이었고요. 표본의 크기가 25, N의 값이 25랍니다. 요놈에서의 신뢰 구간의 길이 L, 뭐 K가 2일 때 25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? 두 배 하고요. 몇 칸입니까? 두 칸입니다. 루트 n분의 시그마 쓸 수 있겠고요. 자, 두 번째 신뢰도가 99입니다. 99%는 K값이 얼마입니까? 3이네요. N값은 얼마로 정의 내려줬죠? 표본의 크기는 100이라고 정의 내려줬어요. 3,100이라고 쓸게요. 이렇게. 양옆으로 2이고 몇 칸입니까? 99% 3칸입니다. 여기 얼마입니까? 100분의 시그마 이렇게 돼요. 몇 배냐 물어봤으니까 나누면 되겠고요. 여기 5죠? 여기 10이네요. 그러므로 분자는 5분의 2가 되고 분모는 10분의 3이 되어서 또 약분하시면 3분의 4 이렇게 3분의 4배라고 해결이 가능하겠네요. 됐죠? 오케이. 쉬는 시간 한 번 더 정리해 보시고 쉬었다가 모 비율 추정 한번 보도록 하죠.